지금의 국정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라도 어, 이전에 남발했던 탄핵소추, 정치 공세적인 성격이 좀 강한 탄핵소추는 좀 우리 국회 차원에서 철회를 해서 헌재의 부담 좀 또 덜어주고 또 그 많은 분들이 탄핵소추를 해서 국정이 마비 상태니까 그것도 좀 풀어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또 한 가지는 이제 헌정 질서의 이제 회복에 관한 문제인데 국정이 매우 불안합니다. 국정 안정이라고 보통 우리가 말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헌정 질서의 신속한 복귀라고 생각됩니다. 뭐 여러 가지 방안들도 있을 테고 입장도 다르겠지만 이거 하루만 해도 국가적 손실, 경제적 손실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런 국민들의 어려움, 경제의 어려움, 대한민국의 국격의 문제 등을 고려해서 최대한 신속하게 이 불안 상태가 회복되면 좋겠다, 그런 생각.